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매니아 멋쟁이 청년하고
굉장히 잘 나오고 오늘은 또 이쁜 금영 리톱스 모듬 개당 6,000원짜리 여기 하고요. 그 다음에 짜리
우리 3,000원짜리 네, 다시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몇 개 다 그냥 나가서 또 다시 제가 또 정리하랴 또 이름 찾으랴 분갈이하랴 어우 막 바빴어요.
네, 또 다시 채워놨거든요. 네, 바빴대요. 이거 리톱스 진짜 가성비 있게 나왔으니까 한 번씩 구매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금영부터 갑니다.
금영 6,000원짜리.
금영 6,000원.
금영이 꽃이 진짜 이쁘거든요.
꽃은 핑크색 적화 핀다고는 하는데 또 다른 꽃 운 좋으면 다른 꽃이 필 수도 있겠죠.
응. 제가 이거를 구매해가지고 심었거든요.
금영입니다.
금영.
금영. 여기 꽃대 물었죠. 금영. 얘는 2두 있는 거 누나가 먼저 들어온 거 집사게 해서 2두로 심은 거고.
응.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놨어.
네, 얘도 군생되면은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가격도 있어.
얘네 금영.
금영 6,000원씩.
이게 다 꽃대인가?
다 꽃대.
여러분들 받으셔서 꽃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금영.
이것도 마찬가지 뽑아서 갑니다.
발음의 유의, 금영.
금영. 우리 노래방 하면 금영 노래방 기계 있죠.
내가 하는 건 금형.
응, 금영, 금형, 금영.
얘는 금영.
발음.
꽃은 핑크색으로 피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뭐 운이 좋으면 흰색 꽃도 필 수 있지 않을까?
응. 얘는 다 적화. 무조건.
금영 6,000원. 다음은 리톱스 모듬입니다.
리토스 모두 6,000원씩.
가격 6,000원. 원래 리톱스 이 정도 크기면은 네, 원래 리톱스는 얼굴당 몇천 원씩은 받아야 되는데 얼굴 하나에 1,000원씩이라고만 해도 네, 6,000원이 넘죠. 이쁜 아이들. 이거 지금 다 꽃대 문 거거든요.
응, 꽃대.
리톱스는 또 무늬 보고도 사니까 이런 무늬 같은 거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런 얘네들 무늬들. 네, 좋은 걸로 집어가셔서 착한 가격에 집어가세요.
근데 제가 이거 맡아봤는데 진짜 파스텔이야, 그냥.
얘는 분갈이 하실 때 하나하나씩 꼽아도 되고 뭉탱이로 심으면 좋은데 나중에 크면은 그게 또 문제니까 얘는 하나하나씩 꼽아서 이쁘게 심는 거 추천드려요.
파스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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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또, 응.
직사각 화분 같은 거 남으시면은 직사각 화분에다가 하나하나씩 꼽으셔도 좋고 동그란 화분에다가 온기 좋게 모여게 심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저것도 하고 소리, 그거 올렸잖아요.
네.
저희가 그거를 구매해가지고,
얘네는 마사마감 하다가
그것도 저거 하니까
찔려서 상처나서 물 들어가다가 다치면 또
아프잖아요, 또 마음이.
우리도 아프고 얘들도 아프고.
이상해지니까. 네, 이상해지니까.
근데 뭐 심으시려면은
저곡도 마강하시면은 좋아요.
저희가 또 심는 방법을 또 이거 리토스 꼭 금영 심는 방법 저희가 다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무조건. 네. 네.
제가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아, 네. 아, 그럼 제 거 이두 이따가 심을까요?
이것도 이렇게 좀 이따가 또 심고 제가 좀 쇼츠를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쇼츠 심는 방법.
네.
그 다음에
우리 3,000원짜리 하나하나씩 가봅시다.
이게 개당 3,000원씩.
네, 오늘도 하나하나씩 가봅시다. 주피터.
주피터,
개당 3,000원이니까 가격은 말 안 하고 이름만 하고 얼굴만 말씀드릴게요. 주피터.
주피터 이쁜 아이.
네, 크리스틴.
크리스틴, 크리스틴,
네, 우개창 크리스틴.
조나단.
조나단.
우리 2,000원짜리 조나단 있죠?
네, 조나단. 얘는 묵었어요. 2,000원짜리도 묵긴 묵었는데 얘는 더 묵었어요. 조나단. 골드미르.
골드미르, 골드미르,
골드미르. 입에 은근히 돌기가 있어요. 골드미르. 로즈윙 있습니다.
로즈윙, 로즈윙 제가 또 모아놨어.
네, 천천히 한 번씩 보세요. 로즈윙, 네포트.
로즈윙 4개, 4개 있거든요? 개당 2,000원씩이거든요? 또, 아야, 3,000원.
네. 개당 3,000원씩.
개당 3,000원. 엘레강스.
엘레강스 3,000원. 얘가 보라색으로 물든댔나?
응, 보라색.
얘도 잘 안 나와요. 요새 이런 거 어디서 구합니까? 묵은둥이라서 옛날부터 있던 거라서. 네, 이런 거 요새 어디서 구합니까? 엘레강스 3,000원.
방품.
네. 에보니 슈퍼클론.
에보니 슈퍼클로. 에보니 슈퍼클로.
네, 보라보라 물드네요. 퍼플 색감으로 물이 됩니다.
너찌.
넛지래요. 넛지. 넛지. 입이 넓어서 네, 멋있을 것 같아요. 넛지. 얘는 아이비래요. 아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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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크 먼디.
제이크 먼디. 색감 이쁘죠?
더 이쁘게 묻었다.
제이크 먼디.
오칼리스.
오칼리스래요. 오칼리스. 오칼리스는
엘카미노.
엘카미노. 입이 넓어서 볼만합니다. 엘카미노.
제이드 스타.
얘는 제이드스타. 아우, 덥다.
날씨가 지금 더워져.
날리가 해는 안 떴는데 더워요. 넛지.
너찌.
넛지 하나 또 있습니다.
아까 너찌가 이득제 보여드렸죠?
네, 넛지. 얘는
얘는 오칼리스.
오칼리스가 하나 또 있네요. 오칼리스. 얘는 레몬밤이래요.
레몬밤.
입이 넓고 목대기 클 것 같아요.
근데 몰아서 심으면 이쁠 것 같아.
몰아서 심거나 꼬집게해서 한번 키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실로앙스.
실로앙스입니다. 실로앙스. 색감이 맑아요.
감색처럼 묻은
맛있습니다. 네, 샴페인, 퍼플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보라보라 퍼플 샴페인.
샴페인. 실버킨.
실버킨 3,000원. 군생이네.
금 들어갔어, 금.
실버킨 3,000원. 금 들어갔으니까 네, 금 번지면 키우실만 하겠죠.
마시멜로.
마시멜로 3,000원. 어우, 매우개창 오랜만에 보시죠. 마시멜로. 나는 블루 아이번입니다.
블랙 와이번, 블루 와이번.
블루 아이번.
아,
얼굴 이쁩니다. 얘는 자라고사 교배종이 아니라 토리마 교배종.
토리마 교배종. 토리마 교배종.
토리마 교배종입니다. 토리마 교배종. 얘 이쁘다.
화이트 키스스.
화이트 키스스래요. 화이트 키스스. 분기 강합니다. 얘는 까르띠에래요.
까르띠에. 명품 가방 있죠.
까르띠에.
명품 가방에 향수에
네, 까르띠에. 얘는 라우리나.
라울이다.
라우리나 3,000원.
모네.
얘는 모네모네래요. 모네모네. 얼굴이 희끗희끗한 거는 사장님이 얘네 깍지 같은 거 걸리지 말라고 살균제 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거예요.
아무 걱정 마세요.
나중에 물 주실 때 닦이기 때문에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우리 살균 살충했다라는 증거랍니다. 얘는 소크라테스, 철학자 이름이죠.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얘는 미엘라래요.
미엘라.
미엘라.
그 다음에 애상뜨.
미엘라. 애상뜨래요. 애상뜨. 애상뜨.
애상뜨. 에코, 그냥 성발라, 이렇게 성발라.
얘는 성발라, 에코 성발라 군생. 주문 주실 땐 에코 하시거나 성발라 말하시면 됩니다. 베르테른가?
블루 파우더.
블루 파우더래요. 블루 파우더.
블루 파우더. 이제 파우더, 우리 분 있잖아. 파우더 분. 우리 어렸을 때
베이비 파우더 뿌리는 거, 애기들 베이비 파우더.
그것도 똑같 닦고 또 말렸다가 붉은 거.
네, 얘는 오랜만에 보죠. 마케베니아. 요새 진짜 안 나오죠.
마케베니아. 이게 진짜 안 나와, 이거.
마케베니아.
하나 너무 좋아.
사비아나 로즈. 사비아나 로즈. 럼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사비아나 로즈.
제이드스타.
제이드 스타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얘는 오드리래요.
오드리
오드리 다오.
얼굴이 이쁘죠, 이렇게 얼굴이?
네, 오드리 하나 있고, 자라고사 교배종 두 개 있습니다.
하고사 교배종 두 개. 여기 이제 런노.
우리 먼로만 키우시는 분이 많을 정도로 매니아층이 두꺼운 먼로 갑니다. 먼로 3,000원. 분기 완전 진하죠? 먼로 3,000원. 세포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로사.
하이로사입니다. 입이 넓어서 진짜 이쁘죠? 우리 매니아님은 입 넓은 거 좋아하시더라. 헤이로사 엔젤스 핑거.
엔젤스 핑거, 요정 손가락.
얘 진짜 묵은 아이고 목대도 완전 꿀벅지입니다.
우리 엔젤스 핑거가 이렇게 파랬다가 물이 들면 이런 식으로 물이 드니까 묵은둥이라 물도 잘 들거든요. 네, 물 잘 드니까 엄청 잘 클 거예요. 엔젤스 핑거 있습니다. 엔젤스 핑거가 사실 옛날에 이 목대도 옛날 엄청 얇고 얼굴도 엄청 작은 게 2,000원씩 팔았었는데
이래서 지금은 가격 알뜰해.
크기도 좋고 색감도 이쁜 사이즈도 좋고 목대도 좋고 3,000원씩.
응, 사이즈 좋고.
팡파레 철화.
상판.
옛날에 팡파레 목대 조그만한 거 그 1,000원씩 팔았는데 팡파레 철화가 3,000원이면 너무 좋죠.
하나에 1,000원짜리도. 아리엘
아리엘 있습니다. 아리엘 두 포트. 아우, 물 좀 먹어야겠다.
1도 2도
얘는 디올 캔디랍니다.
디올 캔디.
디올 캔디. 디올이 그 비싼 브랜드.
명품 브랜드. 가방.
네. 립스틱 만들고 그러죠.
이거.
디올 캔디. 아모르 파티 닮았어요. 은근. 디올 캔디.
근데 또 틀려.
다음은 마디바.
그 다음에 마디바.
어우, 마디바 사두근생 어디서 봐 이런 거. 3,000원씩. 마디바 레이스 접히는 아이죠.
근데 제가 지금 매니아분이 또 소리 좀 크죠?
네. 네.
마디바 3,000원씩.
다음은 꽃 보는 아이들입니다.
그린사프하고 룬데리 같이 보여드릴게요, 같이.
그린서퍼하고 룬데리. 그린서퍼하고 룬데리가 비슷하게 생겼죠. 실로 뜨고 보면은, 멀리서 보면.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룬데리는 가시가 있고, 근데 가시라고 하면 막 선인장 바지 뾰족뾰족 그런 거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절대 그런 가시가 아니라 그냥 나 가시야 하는 정도? 찔리거나 그런 가시는 아닙니다. 키워보신 분들은 알죠.
다 알지 또.
그린서프는 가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룬데리는 가시가 있는. 네, 얘 그 대신 룬데리는 꽃 보고 키우잖아요.
근데 비교. 보고.
그린서프도 같은 꽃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같은 꽃 피는 아이예요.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그린사프 위에 있는 거, 룬데리 밑에 있는 거.
네. 은근히 보면 그린서프도 크라시라이언 그런 애 닮은 거. 네, 다음 멜로디.
멜로디 단품.
멜로디 색감 이쁘죠? 멜로디 단품 있습니다.
항상 뽑아간다는 거. 이게 무게감이 있어서 포트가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또 포장하기가.
네. 이것도 무거우면은 택배기사님들이 던지는 경향이 있어.
근데 애들 다치니까.
던지면은 상대방도 손해, 우리도 손해. 남는 게 없어, 그지?
맞아. 딴 데도 지금 다 뽑아서 간다거든요?
네, 포트채로 네, 갈 땐 말씀드릴게요.
딴 데서도.
다음은 천생연분입니다.
천생연분.
천생연분. 아, 발음이 잘 안 돼. 천생연분.
3,000원씩.
천생연분.
이게 포트 때문에 크기가 다르다 생각하실 것 같은데 크기는 똑같습니다.
똑같아.
그냥 포트 차이예요. 네, 다음 큐빅금, 큐빅 프로스티 금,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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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앙카.
비앙카 3,000원,
퀸헤라. 퀸헤라.
킨헤라 군생 3,000원,
여기 로망, 지금 세 개 했어, 세 개.
로망 있습니다. 얘는 분갈이하면 5,000원씩 받아야 되는 건데 분갈이 안하고 그냥 갑니다.
이제,
네, 치와와 3,000원.
3,000원짜리 두 개.
손톱이 이쁘죠, 우리 치와와는.
매력이 옆모습도 있고.
네, 다음 도테랑 두 포트 있습니다.
도테랑.
도테랑.
근데 이 치와와하고 도테라하고 틀리죠?
네, 넌 이름이 뭐니?
릴리시아나.
릴리시아나래요. 릴리시아나. 네, 옆엔 모닝듀. 와, 색감 진짜 이뻐졌다.
작은 물에 하시면 이쁠 것 같아.
네, 모닝듀.
본인도 여러분들이 제일 찾고 있는 거.
네, 다음은 큐빅금.
큐빅 프로스트.
큐빅금입니다. 원래 명칭은 큐빅 프로스티 금인데 요새는 그냥 줄여서 다들 큐빅금이라고 많이 불러요. 얘네 올금 들어갔어도 금이 골고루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큐빅 프로스트 금을 키우고 있거든요, 지금.
네, 자고도 목대 자구가 뿅뿅뿅뿅뿅 엄청 많아요.
너무 이뻐.
큐빅금 3,000원씩.
얼굴 잘생겼죠?
금은 얘가 제일 잘 들어갔다. 얼굴은 하나여도.
근데 우리 멋쟁이 청년도 잘생겼어.
얘네는 키우시다 보면은 뿌리에서 애기들 많이 올라와요.
목대에서.
네, 목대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외두여도 한 1년만 되면 금방, 네, 애기들 바글바글 올라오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에어니엄 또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에어니엄.
다음은 에어니엄 특집으로 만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